잘했어. 승부차기까지 잘 끌었어.
일단은 힘 빼놨어. 저기 스테미나 많이 깎였다.
어, 체력, 체력 빼놨어. 잘했어.
아, 쏘리 쏘리.
근데 진짜 상현이는 뭐 그냥 진짜 하나는 보여준다. 그래도 아니, 염긱스 멋있었어. 낭만 있었어 진짜. 진짜.
아니 근데 아니 근데 그 슛 할 때 한 번 더 화살표를 누르면 더 휜다며. 아, 나 그걸 이제 알았네. 그래서 첫 번째 때 안 들어간 거래. 슛하고서 화살표를 계속 누르고 있으면 휜대. 그래서 날아가.
아니 승차 때 난 안 누르.
근데 여기서 리오넬 동숙이 치면 우리 팀 진짜 위기다.
야, 동숙이 형. 아, 뭔 소리야. 대들보인데.
보여줘.
아, 근데 이 팀이 불안한 게 굴리트랑 셰오 빼면 사실상 폐지들이거든?
그리고
축구계 대들보.
그리고 팀 바꾸고 나서 또 이게 안 해봤잖아.
해버지.
오! 우와! 디디! 와, 까비! 와, 토레스 뭔데? 아니 첼시 첼레스야? 아니 저걸
잠깐만, 아니 시작부터 좀 불안불안한데?
불안불안하다 진짜.
와, 근데 패스 안 보고 제트디 갈긴 거 좋았다.
발락 연결받습니다. 콰드라도가 움직입니다.
공격은 다르다. 굴리트가 있다.
크게 한 방 먹였다.
주당 가치 차이 열 배.
어, 일단 패스 패스 좋아.
육천억 대 육조.
김진효 디코 들어올 생각하지 마. 너 다 이겨.
아래 아래. 아,
와, 드리블 뭐야? 역시.
좋아. 어, 좋아.
오오오.
오, 팀 무서워.
이영.
와! 와!
야! 야, 이거지.
아니 도사님 제트디도 지리는데?
굴맨.
아니 도사님 제트디도 이게 잘 들어가네.
외쳐 굴맨.
아니 D슛 전문가 아니었어? 아니 굴맨 제트디도 잘 들어가?
야, 이게
금카야.
아, 커브도
안 들어가겠어? 엉덩이로도 골 넣는 게 저 금카야.
어?
그러니까 아니 이게 싸버지지.
아씨.
싸버지?
사이버 해버지.
가자.
아니 효진이 이거 멘탈 괜, 괜찮나?
지금 살짝 저 골에 지금 나, 나갔을 수도 있어.
야, 야, 야,
정신 나갔을 수도 있어.
초, 너무 초반에 먹혀가지고 이거 마음 꺾인 거 아니야?
어, 굴맨. 굴맨 공 안 뺏겨.
와, 지리긴 하네.
셰첸코. 아까 나도 못 넣길래.
아이콘 셰우첸코.
삼각형 이거 잘 지킨다.
삼각 패스?
오, 위쪽.
하더라도?
꽈드라도 잘 돌리고. 오, 좋아 좋아.
맞아, 뚫을 생각하면 안 돼.
U자 U자로 반대 방향 전환해주면서.
사이드. U자, U자. 아니 잘하는데?
야, 야, 야.
잘하는데 잘하는데.
아니 볼반수 잘하는데? 어, 뭐야 이거?
아이고 패스 미스. 아 리시버 이거 또.
아 이거 원래 가운데 줬는데 이랬을 것 같은데?
또 이만했겠지. 아 나 여기다 안 줬는데. 어.
<laughs>
괜찮아.
아니 영상에서 보던 게 여기서 나오는구나.
못 뚫어. 못 뚫어 못 뚫어 못 뚫어.
어 근데 여기 진짜 무게감 지리네.
어 리스 제임스.
움직이는 수아레스.
어떻게
사이드.
아,
아니야 아니야.
어 올라 좋았다. 시니. 와. 와 이거 잘했는데? 아 진짜 개 잘했는데?
A로 올린
잘했다.
어
A로 올린 듯? A로?
와 잘했다 진짜. 멋지다 효진아. 브라보.
쟤 날아갈 때 폼이 아닌데?
티아고
사람이 그렇게 되나? 나, 나랑 똑같이?
아 정말 깔끔하게 마무리를 했습니다.
아 이게 오히려 아 말렸다 말렸다
방금 전에 진짜
나이스.
말렸다.
당황한 티 나죠? 급해지지요? 어 삐용이 막 쓰면서.
아니 여기 수비가 폐지란
어? 어 아래 아래 어 아래 열려 아래 열렸었는데 어 좋은데? 어 어 어 천천히 어 좋은데? 천천히 패스 줘. 오 제트디.
야 이거
오 좋았는데 방금도 패스 안 주고?
여기서 지면 진짜 큰일인데.
아 효진이 효진이 진짜 많이 늘었는데? 우와 이거! 오 이걸 본 거구나. 오, 한 번 통하겠다 이거 코너킥.
아 괜찮아 백 남아있잖아. 해주겠지.
제임스.
어 잘하는데? 진짜 늘었는데?
아니, 벌써 졌는데 마인드가 지금?
아니 피파 적 피파 적배팀 둘 팀이 우리 팀에 있는데 첼민이 있는 첼민 한국에 있는데 씨, 이 사람들 씨.
<laughs> 이건- 아 효진이가 일 내나 이거? 아니 삼 조 한국이랑 육 조 첼시 잡나?
아니, 아니 적폐가 아니라고.
아니 육 조 첼시까지 잡나 이거?
위, 위.
십 배 차이를?
아 이거 이거 좀 보이긴 했는데 그래도 좋아요.
올려.
어! 와 씨!
조콜 무난하게 다시 스코어를 원점으로 돌리는 우리의 첼시 엠버서더 조콜이고요.
아 이거지. 너무 깔끔하고.
아 독도킥 뭐냐?
와.
아 독도킥.
애국킥.
괜찮아 수비진이 구리면 그만큼 더 넣으면 돼.
한 번 더 기회 있어. 전반 끝나기 전에 동점 만들자. 천천히 천천히.
움직입니다.
공격은 비싸다고.
천천히 천천히.
오!
오! 아 이거는 할만했어, 할만했어, 까비.
아니 돈 육천조 들고 이거는 이렇게 하는 거는 범죄예요.
맞습니다.
아, 할만했어.
아니 돈을
저거 일 조였어요.
맞아요.
아, 할만했어.
질렀어.
할만했어. 약발이라 그래.
일조어치 슛을 하고 있어 천억으로.
아니 그러니까 서버비 축내는 놈이
아니 육천억은 뭐 저런 중거리도 못 때리나?
못 때려.
어?
안 돼.
그럼
되겠냐?
안 된다고.
그럼 어떻게?
내가 정의 구현했어야 됐는데 서버비 넥슨을 지켰어야 됐는데.
이거는 해봄직하잖아 지금은. 삐용이 쓰고 오 좋다.
오, 또 크로스? 또 크로스?
어어어어!
아, 까비, 까비.
셰우도 이 뚝배기 뚝배기 무서워. 쟤도-
셰우도 강뚝 있거든 저거.
쟤도 강뚝 있을 텐데.
그러니까
어, 강뚝 있어. 어, 잠깐만.
나이스.
잘 봤다.
뭐야? 아니
어?
공을 만지는
할게 없죠 이제.
뚫으려 할 필요 없어. 기다려도 돼. 아니 천천히.
리스 제임스.
작은 굴리트.
급할 필요 없어.
리스 제임스.
소녀 패스죠?
굴리트와 작은 굴리트가 둘 다 있는 팀. 그것은 바로 첼시.
아 이거 제트디
어 위쪽 아 위쪽 좋았는데.
제트디 준비하는 것 같은데.
여기서 제트에이로 위로 보내는 거 어떤가요?
기회를 포착하고
아, 이거.
아 이거 아,
오 꿀맨.
오!
와!
대충 쏘면 그냥.
아, 위로 위로 가다가 파 디슛 저거 존나 무섭네.
와 굴리트.
어 걷어내 그냥.
까비 까비.
자, 공격할 수 있습니다.
이자 이자 뻥추?
어?
안 되지.
절대 안 되죠?
절대 안 되는 거지.
리스 제임스가 공 잡습니다. 자, 굴리트가 전개합니다.
막아.
다시 넘겨줍니다.
또 때리나 또 때리나?
야야야야.
오 열린다 열린다 열린다. 오우씨. 아니 지금 아니 효진아 너 지금 지금 내가 한 명 잡았으니까 뭐 이 정도면 됐지 이런 생각하는 거 아니지 효진이?
게이지가 약했다.
응?
아니 토레스 너무 외로워 보이지 않아?
아니라고 생각하면 안 돼.
주변을 둘러보는 공 받습니다.
반대.
토레스?
아씨.
아직 시간 많아. 이길 수 있어.
아 아래.
아 이거 너무 오비인데? 너무 너무 오비인데 이거.
이게 없어 아니라고?
오비야 오비야.
너무 대놓고 이건.
너무 느려.
어, 이 형 이제 풀백도 잘 쓰네.
야 좋아요.
개 무섭다.
또 때려.
어, 어이씨 도사님 개 무섭네 진짜.
자신감 좋아.
저건
자신감 좋아.
아 열리면 때리네.
열리면 때려야지.
아 이제 막 돈, 아, 이제 막 돈슛 막 때리네. 저번 주에 안 그랬는데. 지놀라로만 했는데.
파리 할 때랑 첼시 할 때랑 다르긴 하네.
그러니까 아니 지놀라로만 했었거든 저거.
어, 파리 할 때는 지놀라만 있었는데.
그러니까.
어, 어 근데?
내가 베컴 찾는 거 마냥.
어 좋다. 어 좋다. 저 와! 발리슛 지렸다 씨디! 와 토레스 지리는데 이걸로? 재미 많이 보는데 효진이.
베르나르도 토레스 존나 달려. 수비 뒤로 존나 달려.
발리슛 지렸다 씨디!
어? 수비 뒤로 존나 달려.
브라보!
이게 엘니뇨?
이것도 에이의
이게 엘니뇨?
위험한데?
아 지렸는데?
어, 나 진짜 나 질 수 있겠는데 나도.
아니 크로스 진짜 잘 잘한다.
이번 조축회 푸스카스 골 선정해야겠는데
아 진짜 아니 아니 크로스 크로스 존나 잘하는데?
어, 너무 이쁘게 넣었는데?
아니 지금 이게 문제점이 뭐냐면 동숙이 형 그 맨 처음 시작할 때 나오던 그 드리블 다 사라졌어 지금.
아, 말렸다. 그니까 아니, 말려가지고.
아니 이번 거는
그 초반에 움직임 그거 어디 갔어?
이번 건 진짜 멘탈 나갈 만해. 진짜 좀 멋있게 넣어가지고.
동수 형 그바다 지금 그배.
아.
어?
멘탈 흔들리. 아, 뭐하냐.
아,
못 따.
좋아 좋아. 한 골 더 따라가면 아니 한 골 더 넣으면
서- 서임역이야?
초반에 드리블 다시 해.
당황하지 마.
아,
더 더 어 그렇지 더 켜주고
있다, 있다.
해, 이런 거.
위에 막아 위에 막아.
왔다 왔다.
들어갔네 막아 들어갔네.
받아줄 사람이 없어 받아줄 사람이.
어
막아.
좋다.
굴리트 막아.
너무 너무 깊은데? 아, 너무 깊은데?
나이스.
벽다이크.
앞으로 아래 아래.
위 위 위 아래.
<laughs> 안 들려요. 안 들려요 형.
어 드리블 드리블 드리블.
아! 이거 너무 날로 쳐먹을라 했다 이거는.
너무 날먹.
어 너무 날로 먹을라 했다 이거.
삐용이를 켰는데 애가 왜 이렇게 느린 거야?
아니 근데 효니 형이랑 할 때 룩삼 형이 아닌데 지금?
아니 그러니까.
패스가 돋보이는
내가
오줌 마려운 오줌 마려운 드리블이 안 나오는데?
성장했나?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아니 상...
근데 그거 정성룡이라는 압박감 때문에.
오, 이것도 때릴라 한다.
굴리트 굴리트.
어 저걸. 어 독수리 슛. 오 오. 뭐야 갑자기?
디디 눌렀나?
흐름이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럴 수도 있겠다.
아 천천히. 어디가?
어? 어. 되는 슛, 되는 패스만 해, 되는 패스만. 오! 오! 각 너무, 오! 오! 왜 이렇게 침착해? 와! 아, 방금 뭐야, 턴?
루이스 수아레스! 존나 달려. 그냥 계속 달려.
아직 끝났다. 아직 끝났다. 집중하자.
뭐야?
아, 김지호! 아, 김지호 이거 뭐야? 아, 방금 존나 침착했는데 뭐지?
와, 뭐야? 룩사 뭐야?
아, 얘 잘하는데?
베르바토프.
아니, 아니 나도 지겠는데, 지호한테? 아니, 이게 뭐야? 방금.
쐐기골인데 이거?
아니, 방금 멘탈. 아니, 너 뭐야, 방금.
아니, 만회, 만회해야 돼, 만회해야 돼.
재능, 재능인가? 이, 녀, 이 녀석 왜 이렇게 잘해졌지?
하지 마.
이 녀석, 와, 야, 야, 야! 집중해! 너 이긴 거 아니야, 시야! 오, 씨.
아, 이거 그냥 슛 때리고 세컨
역시 빵신! 역시 빵신!
영상에서 봤거든, 내가 이거.
각을 없애버려. 오, 걷어내, 걷어내.
한 번 더, 한 번 더.
야!
나이스!
이러면 끝났지? 와, 이걸 이겨? 진효야? 개지렸다, 씨. 와, 멋지다, 유진아!
여기까지. 선봉장의 리버풀은 여기까지. 다음 누구야? 그랬어, 잘했다.
아니, 내가, 내가 내 손에서 처리했어야 됐어?
브라보!
삼조 오천억
진짜 잘한다.
와, 진짜 이건 실력으로 이겼다.
와, 룩삼 너무 잘한다.
열 배 차이를.
천억으로 지금 십조 침몰시켰네.
야, 진짜 초대형 거인 컷! 진짜. <laughs> 아니, 이거 뭐. 육조를 이겼어?
안동수 씨, 이 정도면 경질당해야 돼 당신.
아니, 아니 이게 누가 그러면 희망이.
어?
이건 거의 진짜.
아, 진효 디코 들어올 생각 없는 것 같은데, 이 녀석? 이거 설마 준식 씨 이긴 거 아니야?
아니, 근데 저럴 줄 저럴 줄 알았어.
설마?
왜냐면은 저 수비수가 너무 싸. 그럴 줄 알았어.
아니, 준식 씨도 이거 잡는 거 아니야?
얍얍씨 목까지 내가 내놓고 올게.
참, 지금 우리 진효 물 올랐, 올랐는데, 응?
아니 형 이게 아니 처음에 나왔던 그 티키타카 어디 간 거야? 삼각형 드리블.
아니 근데 이게 솔직히 첫, 첫판 이슈가 좀 있긴 하다. 이게 내가 손이 이게 좀.
손 좀 풀어, 손 좀 지금.
아니 그냥 진효가 잘했어 그냥. 그 씨디 발리슛 좀 개지렸어.
아니, 아무리 그래도 단군님 모셔왔는데 룩삼만 게임하는 건 아니지.
아니에요, 저는 뭐 괜찮아요. 아, 좋네.
아니 세 명 합치면 십이조야.
아니 근데 육천억 육버프레. 아 그러니까 갑자기 아니 그전이랑 달라 다른 애가 됐어. 두 번째 판에 갑자기 존나 잘해.
자, 페리시치 어떤
어.
나이스 사이렌.
접어주고.
어, 씨, 몸싸움 해야지.
수비 제쳤습니다.
다시 주겠지, 다시 주겠지.
그치. 한 번 더 접.
어, 잡아야지.
어, 이거는 빵신이.
안정감.
공격수가 골키퍼 손 벌리는 것보다 키가 클라면은 몇 센치여야 돼?
뭐 서장훈 씨랑 데려오게?
야오밍 씨가.
야오밍. 야오밍. 야, 아니 신욱 신욱자.
패스를 넘겨받는 제라드.
어 반대 좋다.
와 좋다.
한번 접고 좋다. 오!
아이, 아이. 어디 서버비 도둑 넥슨 지킴이야 나.
그렇지.
샤키리.
안돼.
좋아 천천히.
제라드.
오 나이스.
어어어. 어 너무 어 좋아요 좋아요. 길 잘 봤어요.
너무 중앙이야 지금. 너무 중앙 봐.
삐용이 켰고요.
토레스 동료를 바라봅니다.
어 가운데 빈다. 그지? 침착하게 디디. 아. 어, 또 씨. 어쩔 수 없었다.
제임스 밀너.
야 방금 뭐야? 야 방금 터치 뭔데 방금? 어떻게 한, 아니, 어떻게 한 거야? 방금 저 터치 뭐야? 아야 진심 나 게임하면서 저거 본 적 없는데 저렇게 하는. 아니 저렇게 침착하게 한다고?
개인기 쓴 거 아니야?
야 얘 지금 누가 대신하고? 그러니까 누가 지금 대신하고 있는 거 아니야?
진짜 대리 아니야?
아니
대리 아니야? 대리
아 우리 씨 게임하지 말라 그래!
얘 이게, 얘 이게 말이 돼? 얘 이게 말이 돼 이거? 이 정도로 늘었다고? 아니잖아.
아 뭐야?
왔어! 와! 야 이건 거의 들어간 줄 알았는데?
이게 왜 안 들어가?
야 이것도 이겨? 야 이겼어? 야 삼 킬 한다고? 이게 룩순씨!
아, 미쳤다.
아니 재능충 코스프레가 아니야.
야, 야, 와, 아니 프레임이 아니었다?
내가 해줬어야 됐던 거야 이거?
아이씨. 아니 이거 마지막 거는 다시 봐야겠는데 이거?
와
이거 어떻게 한 거지?
아니 이거 말이
와 이거는
아니 내가 룩삼 네 명을 네 명을
이거 뭐야? 아니 본인이 푸스카스 갱신했어요. 개 잘하는데?
왜 이렇게 잘해?
개 잘.
근데 약간 진짜 좀 이게 이상하게 안 들어가.
제 진효가 잘했던 거임.
아, 그 리버풀 선수들이 가격이 이게 아니고 이상하게 막 잘 넣던데.
그러니까 아니, 선수들이 좋아 보여 갑자기. 선수들이 좋아 보여. 아니 얘가 개 잘해가지고 그렇게 보이는 거.
아니 김진효 곁담도르로 내가 수상을 해야 돼 이걸?
박스 투 박스다. 보여주자! 육순신 올딜.